할렐루야. 열심히 잘 먹고 또 운동, 근육 운동 열심히 하시면 또 건강하게 근육이 생길 줄 믿습니다. 네, 잠, 잠 잘 수 있게. 김만조 전도사님은 잠 잘 오세요? 대면 주무신다고, 머리만 대면. 아, 건강한 거야. 잠자는 게 건강 축복이에요, 축복. 잠이 보약이란 말이 있죠. 우리 이번 주 수요일은 황영순 권사님 신방입니다.
시간 목사님 이렇게 하고 이거 하면
네, 제가, 네네. 설치를 미리 해드릴게요. 네, 위치랑 뭐 하는 것들 다.
거실에서 이걸
네. 그쪽 거실 쪽으로 돌려놓으면 돼요. 네. 네네. 네, 방에 있으니까 거실로 옮기면 돼요. 티비를. 네네.
그거 궁금해서 빨리빨리 이걸
<laughs> 미리 다 세팅을 다. 그거 뭐 한 삼 분이면 합니다. 삼 분이면. 네. 자, 우리 암송 구절. 오늘 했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무엇을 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찬송을 드리며, 요나가 한 이야기죠. 주께 무엇을 드리며, 예배, 예배랑 비슷합니다. 경배랑 비슷한데, 짐승을 드리는 거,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며, 그렇죠.
제사를
제사를 드리며 나의 무엇을 주께 갚겠습니다? 서원을, 맹세, 서원, 약속하는 거죠. 서원한다. 무엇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구원은, 그렇죠. 아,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를 한 단어로 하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한 단어로 예수, 예수라고 했죠.
예수.
자, 여러분 이렇게 이제 요나 시대 때 일식 현상이 관측된다고 했는데 낮에 캄캄해졌잖아요. 아, 제가 답을 얘기해버렸네. 이렇게 캄캄해지는 현상을 뭐라고 할까요? 일식입니다. <laughs> 답을 얘기해버렸네. 아, 어릴 때 맞아. 육십 년대에 저 충남 공주에서 한번 일식이 있었습니다. 충남 공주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천삼십 년도에 또 일식이 있다고 합니다.
약 한 십 분 정도 완전히 깜깜해집니다. 자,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무엇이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집에 이것이 있어서 넘어간다고 돼 있어요. 정답입니다. 피. 그 피가 너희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무엇을 볼 때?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지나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인간의 몸에 있는 혈액의 양은 몇 리터일까요? 네? 오, 오 리터. 정답입니다. 오 리터. 어, 지난주에는 홍인규 장로님이 한 번에 맞췄는데 오 리터, 오 리터의 피가. 우리 몸에는 오 리터가 있고요. 몇 리터가 빠져나가면 죽을까요? 일 점 오 리터. 어, 우리 홍인규 장로님이 잘하시네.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죠? 헌혈 많이 하셨구나. 네.
목사님한테 배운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헌혈 많으면 죽어.
죽어요?
큰일 나네.
뭐 목사님 많이 했는데.
아, 옛날에 우리
저 백오십 번 했는데.
그 목사님 엄청 했잖아. 백오십 번 했어, 백오십 번.
네. 어떻게?
초록색이라고 있었어요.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많이 했어요. 사십 대 이후로는 거의 안 했습니다. 네. 아, 그런 명칭도 있으세요? 피 팔아먹는 사람을 초록제비라고 그래? 쪼록. 피가 쪼로록 이렇게 된다 해서 쪼록제비. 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었네요. 옛날에는 날짜 제한이 없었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하루마다 막 피 뽑다가 나중에는 피 쓰러져서 죽기도 하고 막 그랬대요. 그래서 이제 마-, 막았죠. 이 주에 한 번 이상 못하게. 이 주, 이 주 동안.
목사를 하고서 빼야 돼.
네. 지금은 이제 두 달. 두 달 동안 헌혈하면 안 돼요. 한 번 하면. 자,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집트 노예 생활할 때 탈출한 사건을 기념하는 명절로 재앙이 넘어간다라는 뜻의 절기입니다. 정답입니다. 유월절. 히브리어로 페사크, 헬라어로 파스카, 영어로 Passover. 어, 발음이 다 비슷하죠? Passover, 페사크, 파스카. 유월절은 완전 다르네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어, 요게 여기다가 이름을 써놔야 되는데 유월절. 그걸 안 써놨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이레 동안 무엇을 먹을까요? 이레 동안 무엇을 먹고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어, 뭐라고요? 그렇죠. 무교병. 무교병은 발효가 되지 않은 떡을 무교병이고요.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마라. 내 땅에서 무엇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힌트를 드리자면 무교병 안에, 유교병 안에 있는 거예요. 요 안에, 요 떡 안에 있는 거. 어, 맞아요. 발효시키는 거. 누룩. 누룩 맞습니다. 우리 황영순 권사님 누룩 정답입니다. 어, 지난주에 한번 그래도 잘 기억하시네요.
아니, 너 실질적으로 나 혹시 안 가고 아니 이쪽으로 오다니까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세요? 아, 노력하셨구나. 아, 원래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 또 잘 외워집니다. 자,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에 무엇 받으심으로? 죽음에 죽을 것 같은 무엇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받으신 것, 우리 대신 받은 것. 그, 그렇죠. 고난. 죽을 것 같은 고난. 죽음의 고난 받으셨잖아요. 영광과 존귀로 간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무엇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무엇을 맛보려 했다? 죽음을 맛보려 하셨다. 고난으로 이제 죽음을 맛보려 하셨다. 자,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무엇을 통하여 뭐뭐하게? 이 예수님을 우리가 이걸 통하여 무엇하게 했다. 어, 그렇죠. 고난을 통하여. 고난을 받아야 예수님이 어떻게 된다? 구원할 수 있게 완전하게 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온전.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된 주. 우리 지난, 지지난주 주제였죠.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신 예수. 무엇 당한 것이 내게, 그렇죠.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주의 무엇을 배우게 됐다고요? 고난으로? 그렇죠. 율례, 법도 뭐 이런 거죠. 율례를, 즉 주님의 법을 배우게 됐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무엇보다 좋다? 어, 천천. 은금 거의 맞았는데 구십, 한 팔 퍼센트 맞았는데. 천천. 그렇죠. 천천 금은, 은금이 아니라 금은. 네. 이제 줄이면 천금. 합 다 하면 천천금은.
천천이란 뜻은 여기서 천 곱하기 천이니까 많다라는 거예요. 많은. 천천, 만만 막 이렇게 되잖아요. 천부장, 뭐 백부장, 만부장. 자, 요게 뭘까요? 히브리어, 히브리어 문자죠. 자, 히브리어 문자로 시작하는 그 시를 답관체라고 하는데 시편 몇 편이 답관체로 되어 있을까요? 백십구 편 정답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백십구 편 얘기했었고 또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도 스물두 개로 되어 있잖아요. 스물두 개 알파벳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십구 편 예레미야 애가도 답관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물두 개로 되어 있어요. 또 육십육 절로 되어 있고. 자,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어, 그렇죠. 찬양도 맞고 경배, 기억하고, 아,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라 또는 예배하리라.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그죠, 왕, 뭔가 주인 뭐 이런 뜻을 가진 주재십니다. 주재. 모든 나라의 주인 되시고 거기에 계신 분이다. 자, 이거는 이제 여리고성에서 이야기한 건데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 이 여리고 땅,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무엇이 녹나니? 간담이 녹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이걸 네 글자로 뭐, 어떤 하나님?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다. 상천하지. 상 윗상자, 천, 하늘. 하늘 위에 하나님, 땅 아래 하나님, 모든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이 사람이 고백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라합이 얘기했던 거예요. 그의 아버지 가족 다 살렸으므로 오늘날까지 이스라엘에 거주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가 어디를 정탐하려고 보낸 가나안 땅의 이 성이죠. 어디일까요? 여리고, 여리고를 정탐하라고 보낸 사자들을 숨겨줬죠. 그래서 기생 라합은 누구의 아버지가 됐을까요? 보아스. 보아스는 누구를 낳나요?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죠. 그러니까 기생 라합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됩니다. 증조 할머니. 우리 김만조 전도사님도 증손주가 있죠.
이 기생 라합처럼 훌륭한 이런 가족이 될 줄 믿습니다. 너희 안에 이 무엇을 품으라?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무엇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름다운 소식. 한 글자로,
보험을 선포한
한 글자로 덕, 덕을 선전한다. 자, 우리 관절에 들어가는 성분입니다. 그렇죠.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 사람의. 그리고 소에 있는 물질, 관절, 연골에 있는 콘드로이친. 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무엇이니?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의 속량을 주고자 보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에 무엇을 얻게 한다? 영원한 기업에
기업을
기업의 무엇을? 약속, 예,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장래 좋은 일에 누구로 오셨을까요? 그리스도는? 왕으로, 네 글자입니다.
어린 제사장.
대제사장. 그렇죠. 대제사장으로 오셨고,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무엇으로 말미암아? 제사장이 일하는 곳이에요. 온전한 무엇으로 말미암아? 일하는 곳이에요. 제사장이 일하는 곳. 두 글자. 어, 옛날 성전이 있기 전에 가나안 땅에서는 저, 그렇죠. 성막 또는 장막. 예. 자, 요건 무엇일까요? 자, 붉은색을 띠고 있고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적혈구. 얘는 무엇을 운반한다고요?
산소
산소. 산소를 운반하죠. 얘가 피예요. 적혈구가 산소를 운반하기 위해서 구멍이 이렇게 나 있고요. 왜 붉은색을 띈다고요? 산, 적혈구 안에 이것이 많아서. 철분, 그렇죠. 철분이 산소랑 만나면 붉게 녹슬잖아요, 원래. 피 여기에도 붉게 녹슬어서 적혈구, 붉은색을 띱니다. 그러면 얘, 이제 세균을 잡아먹는 애들, 백혈구죠. 그리고 바이러스도 잡아먹고, 또 백혈구 얘가 면역작용을 할 때 이게 나와요. 잡아먹으라고.
면역작용할 때. 우리 주사 맞을 때도 바이러스를 잡기 위해서 이 면역작용하는 거.
항체?
그렇죠. 항체. 항체가 생성됩니다. 요 백혈구에서. 림프구, 백혈구 요 종류에서 나옵니다. 자, 얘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조그만 물질이에요. 정답은 혈소판. 자, 혈장은 국물이에요. 여기 영양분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피가 영양분을 날라주고 산소도 운반하고, 나중에 산소를 폐에서 받아서 몸 곳곳이 주면 세포에서 뭘 받아올까요? 여기다가 산소 대신에 산, 산소를 주고 적혈구가 뭘 받아올까요? 이산화탄소. 산소를 세포 내에 주고 산, 산, 세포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노폐물을 폐에다 운반해줘요. 여기 있는 영양분을 가져다가 다 주고 찌꺼기를 여기다 모아옵니다. 그러면 이 찌꺼기들은 어디서 걸러질까요? 걸러지는 곳. 신장. 정답입니다. 콩팥, 신장. 여기서 걸러지죠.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제 정상 혈관에 비해 떡져 있죠. 막 지, 뭐, 지질, 막 이런 콜레스테롤이 떡져 있는 증상. 요런, 그렇죠. 고지혈증, 고지혈증. 자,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는 거고요. 뇌출혈은 혈관이 터지는 건데, 요런 두 가지를 뭐라고 할까요? 이런 질병을.
이 아니고.
어, 뇌경색, 뇌출혈을 일컫는 말. 뇌졸, 뇌졸중.
뇌졸중.
뇌졸중입니다.
중풍은 옛날에. <laughs>
뇌졸중.
음, 그거 합쳐서 막히는 거하고 터지는 거.
그래서 막히는 거, 터진 거 합쳐서 뇌졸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내게 설명할 것이요. 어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내게 말하리로다. 자, 뭐 비슷비슷하게 맞추셨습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자, 모세가 야자수 나무가지를 던져서 마실 수 없이 쓴물을 달게 만든 곳. 마라. 마라죠. 마라라는 뜻이 쓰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마라. 자, 우리 뭔가를 빛이나 뭐 이런 걸 물건을 딱 보면 눈으로 또 몸으로 감각 기억이 어디에 단기 기억으로 저장될까요? 어디에서? 머리, 머리 어디? 그렇죠. 전두엽에서 요 기억이 만들어지고요. 이 기억을 이제 오랫동안 기억하게 해주는 곳, 장기 기억으로 바꿔주는 곳은 어디일까요?
어, 정답입니다. 해마. 그런데 치매 걸린 분들은 해마가 쪼그라들어 있어요. 잘 보면 해마. 자, 그래서 기억이 오래 못해요. 그냥 방금 얘기한 것도 보세요. 뒤돌아서면 까먹습니다. 어, 그러세요? <laughs> 황영승 권사님이 지금 단기 기억, 장기 기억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어, 엉망진창이에요. 네. 자, 팔십 넘으면은 해마가 쪼그라들어요. 네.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치매가. 근데 잘 못 먹어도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 치매가 빨리 온다고 하니까 잘 드셔야 돼요. 무조건 잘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머리를 자꾸 쓰려고 하고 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요. 스트레스 받으면 뇌가 딱 신경들이 연결되는 게 끊어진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그 연결되는 곳, 기억이 저장되는 곳, 신경세포, 뇌 신경세포가 연결돼야 이 기억이 저장된다잖아요. 연결되는 부위를 뭐라고 할까요? 요 부위. 세 글자입니다. C로 시작합니다. C. 이 뇌세포가요, 이 머리에 이 여러 돌기들이 줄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기가 신경을 쓰면 쓸수록 이게 더 많이 연결돼요. 연구하고 생각 안 하면 연결이 안 돼서 끊어집니다. 연결되는 부위를 뭐라고 하냐면 시냅스, 시냅스. 예, 시냅스. 요 세포 하나에 요 시냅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요렇게. 요 신경세포가 다른 신경세포 연결될 때 요 축삭 돌기 말단이랑 연결되는 부위를 뭐라고 한다고요? 시냅스. 여기에 기억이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자꾸 생각하고 외우려고 하고 노력하는 사람은 시냅스가 막 쭉쭉쭉 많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축삭 말단이 얘랑 같이 연결이 막 됩니다. 근데 아유, 자꾸 생각 안 하려고 하고 또 이렇게 예배 안 드리려고 하고 모임에 안 오려고 하고 잘 안 먹고 하면은 이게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시냅스의 기억이 저장되기 때문에 잘 먹고 이렇게 좋은 교재가 필요합니다. 이런 세포 하나를 신경세포라고 하고 또는
네.
뉴런이라고 합니다. 이런 세포 하나. 요 끝에 있는 것끼리, 여기 끝에 있는 것끼리 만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네.
기억이 저장되는 것. 시냅스, 시냅스. 여기에 기억이 다 저장돼 있대요.
얘네들 이제 암호화 돼 있겠죠. 단백질, 단백질로 암호화 돼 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것은 어, 얘는 알츠하이머를 일으켜, 이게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하면, 알츠하이머는 뭔가요? 치매의 일종이죠. 자, 그래서 이 물질이 부족하면은 치매가 오는데 이 물질은 뭘까요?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하면 치매가 온다고 합니다. 즉 영양 상태가 좋아야 돼요. 또 근육 수축시키고. 자, 이 물질이 부족하면 또 이게 온다고 합니다. 파킨슨이 와요. 부족하면. 이게 또 너무 많으면 조현병이 옵니다. 이건 뭘까요? 이 신경 전달 물질은 혹시 도로 시작하는데 도파민이라고 해요.
아니요.
도파민. 자, 그래서 부족하면 뭐가 걸린다고요? 파킨슨. 떠는 거 있잖아요. 우리 양정희 집사님. 도파민이 잘 이렇게 안 나와서 또는 이 뇌에 단백질이 자꾸 엉켜가지고 생기는 질병이라고 합니다. 파킨슨. 이게 많으면 무슨 병? 조현병. 조현병은 막 불안해서 막 찔르고 막 사람 죽이기도 하고. 네. 너무 많으면, 도파민이 너무 많으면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자, 엔돌핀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통증을 완화시키고 이게 부족하면 스트레스, 또 스트레스 때문에 또 생긴다고 합니다. 자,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무엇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면 여호와는 그의 무엇을 네게 비추사? 어, 그의 얼굴을 비추사, 얼굴을 비추는 거죠. 무엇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자, 어려운 거였는데 그래도 잘 맞추셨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행하시는 무엇을 보라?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행하실까요? 구원을 보라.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뭐뭐뭐 다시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뭐뭐뭐 뭐뭐 뭐뭐 시리니.
너희는 못 있을지니라? 가만히 있을지니라. 도대체 여호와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뭘 하기 때문에? 적들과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자, 다니엘은 무엇을 정했을까요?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누구에게 구했다고요? 다니엘을 돌보는 사람, 여기 이 사람.
네 시,
그래서 내시 장인데 뭐라고 하나요?
내가
세 글자로? 내시장 또는 환으로 시작합니다. 환관장. 환관장. 그러니까 다니엘과 친구들은 내시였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왜냐하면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환관장, 내시장이니까. 내시를 돌보는 장이에요. 자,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무엇을 주시고? 두 글자입니다. 지식이랑 관련된 거예요.
학문을.
그렇죠. 학문을 주시고 모든 무엇을 깨닫게 해주셨다? 지식을, 아, 서적을, 서적을. 그리고 무엇을 주셨으니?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무엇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남 탓하지 마시고 빨리 <laughs> 갑자기 깨어나서 <laughs> 옆에 사람 탓하고 있어요. 만만한 게 우리 양 집사님이죠. 자, 다니엘은 또 모든 무엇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무엇과? 이상, 이상과 아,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인물 퀴즈입니다. 하나님은 재판관 되신다라는 뜻을 가진 인물. 누구요? 어, 솔로몬은 샬롬, 평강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솔로몬. 다니엘, 다니엘, 지금 계속 다니엘 얘기하고 있습니다.